할렐루야. 에클레시아 선교회에서 북한 선교팀을 섬기고 있는 박찬일 목사입니다. 이번에 에하드스쿨 3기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에하드스쿨은 에클레시아 선교회에 주신 그 중요한 선교 방향인 북한 선교를 위한 훈련입니다. 전략적 북한 선교를 고민하고 또 한반도 통일과 북한 선교를 위해 기도하고 계획하고 또 실행하기를 원하시는 분들이 반드시 받아야 할 북한 선교 기초훈련입니다. 현재 북한에서는 남한을 더 이상 같은 민족이라 말하는 것을 멈추고 적대국으로 여기고 있습니다. 또한 남한에서는 우리 세상 일들로 바빠서 한민족에 대한 부르심을 잊어버리고 살아가고 있습니다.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한 번도 북한 땅과 그 백성들을 잊지 않으셨고 이미 북한 선교를 시작하신 줄을 믿습니다. 시대와 상황의 어떠함을 떠나 이 통일은 분명한 하나님의 뜻입니다. 하나님의 경륜에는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다 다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여 그 아래 정렬될 것을 통일이라고 하셨습니다. 이것은 이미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진 일입니다. 이 스쿨을 통해 하나님께서 북한과 또 통일을 넘어 선교 한국을 위해 우리 세대와 다음 세대에 무엇을 예비해 놓으셨는지, 그리고 우리는 무엇을 준비하고 순종해야 할지를 알게 되실 거라 확신합니다. 함께 하나님의 경륜의 성취를 믿음으로 선포할 수 있는 성도님들을 초대합니다. 베드로후서 3장 9절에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. 아멘. 북한을 위해 기도하길 원하시는데 어떻게 기도해야 될지 몰라 답답하셨던 분들이 있다면, 또 북한을 위해 기도해야 하는 줄 알지만 그 뜻이 보이지 않아 기도를 잊고 계셨던 분들이 있다면, 한국교회가 북한 선교를 위해 준비해야 할 가장 적절한 이때에 때가 찬 북한 선교의 시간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. 많은 지원과 또 홍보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